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다크 디셉션, 팩맨인데 쓰리디로 해서 공포 게임으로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팩맨 게임이니까. 오, 오 뭐야? 오, 와우. 나이가 늙어서 별로고.
Oh, another one.
<clears throat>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오케이
Come over here. Let's have a look at you.
오케이. 어, 그 원숭이 괴물이랑 좀 상반된 느낌이야.
You disappoint me, love.
전혀 느낌이 안 맞아 지금.
You really do. So many fears. So many... Don't look so confused. I know everything you've got hidden in that brain of yours. I know all the terrible things you've done. So many good intentions laid to waste. I could see the regret eating away at your soul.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해석하실 수도 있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틀어놓는 겁니다. 예, 그럴 리는 없죠.
Ha! But now your time has come, and here you are, to grovel and beg.
<laughs> 오케이, 할만고 오케이.
You can't go back.
어, 넌 돌아갈 수 없다.
Only death awaits you there now.
오직 죽거나 어, 거기 뭐 머무를 뿐이다 뭐 그런 건가.
Fear not, love. You've got potential. I see it in you, and I can help change your fate.
무시 존나 하네. 아,
But if you want a new life, you're going to have to suffer quite a bit to get it.
바로 갑니다. 어, 해리포터의 그, 어? 여자 교수님 알지? 목소리 비슷하다. 가자. 볼룸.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어. 오, 와. 어, 잠금이 꽤 많네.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잠금이 꽤 많아. 점프키 없고요. 달리기 없, 아, 앉는 키 없고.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달리기만 돼. 그냥 내가 팩맨이라 생각하면 돼. 내가 팩맨인 거.
Clock's ticking.
지금 챕터 이까지 나왔다는데, 그럼 이거 다 합치면 챕터가 지금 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개야. 챕터 십까지 나올 걸려. 챕터 십까지 나오려나 봐. 갑니다. 시작했다. 사이 나갈 수 있나? 뭐야, 퀄리티 대박. 오씨, 좀 무섭게 생겼네. 어? 어? 만질 수가 있다? 어? 만지는 키가 안 돼. 이쪽은? 아, 낭 떨어지고요. 아, 양쪽 다 안 떨어지네. 안 돼, 뭐 만지는 거 이런 거 안 되나 봐. 가자. 바로 갑시다.
Monkey Business. 자, 원숭이 사업. 오케이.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어? 어디서 말하는 거야?
Bring back any memories?
어, 마우스, 왼쪽 마우스 클릭이 그거네. 왼쪽 마우스 클릭이 컨트롤. 어? 어, 잠깐만. 어, 그래. 왼쪽 마우스 클릭이 뒤로 back 치는 거야, back. 시프트가 달려가는 거고, 이거, 이거 누르는 게 뭐지? 누르는 거 모르겠어. 아, 무시해. 안 눌러줘, 안 눌러줘. 무시해. 아, S키가, S키가 없어. 더블유 에이 에스 디로 움직이는데 뒤로 가는 거는 마우스로 움직입니다. 마우스로. 휠 버튼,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면 뒤로 돌 수 있고요. 뒤로 돌아서 바로 갈 수 있어. 갑시다. 너 또 쓰러질 거지? 어, 안 쓰러지네. 오케이. 주인공, 주인공, 주인공 원숭이고요. 아, wow, fuck that shit, shit. 갑시다. 어, 저 원숭이다. 가자. 아, 이거 문이 열려야 가지나봐. 항상 까먹지 말아야겠다. 마우스 왼쪽, 마우스 좌클릭이 뒤로 가는 겁니다. 마우스 좌클릭이 뒤로. 갑시다. 어, 됐어.
Going up?
Going up. 노래 좋아, 노래 좋아. 공포게임 치고는 뭐 그렇게 무서운 공포게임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지. 노래 나쁘지 않아. 올라왔습니다. 이 층 몇 층이야? 아, 이거 원숭이 언어라서 모르겠네.
Now listen closely.
어? 아, 오케이. X. X를 누르니까 맵이 떴어.
뭐야, 뭔 소리야? 어디야? 뒤로 가는 클릭은 없어요. 마우스 좌클릭으로 active, 행동과 다 합니다. 다 부셔져요. 다 부셔져요. 한 개 먹었어. 마우스 좌클릭이 뒤로도 가고 이것도 다 부셔. 여기가 제 save point인 것 같네요. 갑시다. 일단 둘레, 둘레로 다 먹어. 동그랗게. 오케이. 직진합시다. 직진. 직진. 왼쪽으로. 먹자. 가자, 가자. 가자. 쭉 직진하자. 지금 빨간색 뭐야? 빨간색 뭐죠? 어, 뭐야? 와. 중국 가자. 쭉쭉쭉. 쭉. 부셔놓고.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urder monkeys.
아, 예. 팽, 팽맨 게임인데, 잠깐만. 잠깐만, 이 뭐야? 아무것도 알려주는 게 없어. 그냥 천천히 가던지 그건 네 알아서 하고 알아서 도망가라 이 말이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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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요! 온다요! 빨리 빨리 빨리! 온다 온다! 도망가! 빨리 빨리! 지금 쫓아와 쫓아와 쫓아! 한 발이 크게 돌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어, 놓쳤 놓쳤어. 와! 어! 어! 뒤에 뒤에! 나 바로 뒤에! 나 아!
Death by monkey? Oh dear, how embarrassing.
나 방금 시작했는데 벌써 두 마리 죽었어. 이백, 이백다섯 개를 먹으래. 이백다 이백다섯 개를 먹으라고? 목숨 세 개로? 걸렸다. 걸렸어. 일단 일로 갑시다. 일로 가면은 지금 크게 돌 수 있다. 어, 뭐야? 뭐죠? 일단 한번 살았어. 한번 살았다. 살았다. 일로 안 오겠지? 먹고 하자, 먹고. 먹고 뒤로 돌아서.
아까 내 쪽에 있었어. 이거 버려. 야, 왼쪽 구석에 버리고 직진합시다. 천천히 천천히. 이제 천천히. 왔다 왔다 왔다. 쫓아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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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빨리 도망가. 이거 쫓아오거든? 잠깐만. 쫓아오면 피했죠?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Right behind you!
아, 저기 숨으라 했는데 못 숨었어! 저기 숨으라고 했는데! 할머니가 저기 숨으라 했는데!
Covered half of the shop. I'm impressed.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by now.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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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기, 저기, 뒤에 쫓아, 뒤에 쫓아! 일로 갑시다. 일로! 길 막히면, 길 막히면 큰일 나. 오른쪽! 감독, 오른쪽, 왼쪽, 오른쪽! 좋았어! 나이스! 그대로, 그대로 가. 그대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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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잘못, 잘못 왔습니다. 잘못 왔어요.
Almost got you! Run! You are dead. <laughs>
아, 재수없게 웃지 마, 재수없게 웃지 마. 뭐지? 내가 봤을 때 한 세 마리 가까이 되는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 안 오는 거 맞지? 이거 뭐 안 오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빨간색 온다. 온다. 아, 빨간색 먹으면 보인다, 보인다. 빨간색, 빨간색 먹으면 앞에 몸이 보여. 보여, 보여, 보여. 빨간색 뭐야? 개사기잖아! 몸이 보여.
예? 잠깐만.
Right behind you! Go find the soul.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이거 에바잖아.
Shards!
아, 잠깐만. 아니, <laughs> 아니. 벌써 시작이야, 벌써.
You are dead. <laughs>
왔다. 빨간색 먹었어. 야, 마지막에 운 좋게 먹었어, 빨간색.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조용히. 직진해. 직진해. 야, 지금 마지막에 빨간색 먹었어요? 예? 지금 존나 개이득이야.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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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겨우 따돌, 겨우 따돌렸다. 좋아, 좋아. 좋아. 세 명, 세 명 다 저기, 저기 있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열세 개, 열세 개. 열세 개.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맵 잘 봐, 맵. 오른쪽. 저기다. 잘 봐, 잘 봐, 잘 봐. 빨간색을 마지막에 먹은 게 진짜 행운이야.
Closing in, hurry! You are dead. <laughs>
네 개. 네 개. <laughs> 네 개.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왼쪽으로. 오른쪽? 꺾어. 오십 레일, 오십 레일. 주황색 이거 뭔지 모르겠어. 나한테 못 오게 하는 건가 이거?
Right behind you!
잠시 동안 멈추는 거구나 이거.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둘! 나! 따! 따! 따!
You've gathered soul shards.
돌아가야 돼! 씨발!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이거 돌아가야 돼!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와! 야, 뭐야, 눈깔이 빨, 눈알 빨개졌어! 눈알 빨개졌어! 어, 어. 잘못, 길 잘못 들었어요! 길 잘못 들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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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깼습니다.
Who dares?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깼습니다.
You need to escape.
진짜로 깼어요.
Get to the portal.
예?
Hurry! Run, run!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You are dead. <laughs>
거짓말. 야, 다시 깨라면 진짜 죽인다. 다시 깨라면 나 모니터 다 부셔버려 진짜로. 할머니 말을 들을 걸 그랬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래. 아까 도망갈 때 들으셨죠? 뒤 돌아보지 말고 빨리 뛰라 했잖아. 그래서 뛰어서 본 것밖에 없습니다. 뒤 그냥 본 것밖에 없어. 뒤를 보고 나서 원숭이가 쫓아오길래 다시 앞을 보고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뒤를 한번 보고 나니까 앞으로 달리기가 안 되더라고요.
다 깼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그냥 뒤도, 뒤도 한번 돌아보고 여유롭게 도망가려고 했지. 뭐가 쫓아오는 소리가 들리길래 궁금하니까 원숭이가 쫓아오고 있더라고. 근데 뒤를 한번 돌아보고 나니까 다시 앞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냥 제 인생을 뒤밖에 못 봤습니다.